안녕하세요, 컴로커티비입니다. 오늘은 쿼드 에이치디로 이 쿠쿠, 쿠쿠 스마트 아이에이치 그거 초보자를 위해서 어, 음, 음성 같은 거를 음성 같은 거를 어, 설정할 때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은 전 이 방법은 이제 기억해서 아니까 어, 저희가 일단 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일단 일단은 쿠쿠 에이치유에프 천육십 에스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누릅니다. 자동 누른 상태로 있습니다. 누른 후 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지 마시고
자동 살균 세척, 음성 볼륨 설정, 자동 살균 세척, 취사 버튼, 음성 볼륨 설정 모드입니다.
누른 상태로 있습니다. 잠시만요. 한 삼, 사 초는 삼, 사 초 누르시고 삼, 사 초 누른 상태로 있으시고 이제 음성 볼륨을 선택할 수 있고요. 어, 계속, 계속 하지 않으시면 어, 시간 초과되어 기능이 취소됩니다. 이제 원하는 것은 영부터 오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
잘 만들었지?
그리고 보온 온도는 어, 육십구 도부터 최대 팔십 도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맞춤 보온도 되고요. 압력 지서를 누르면 이제 확인이 됩니다. 이제 보온을 누르시고 이제 끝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